안녕하세요. 세컨드 잡스입니다. 오늘은 폐업한 빨래방으로 40% 절감하는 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번 해보고자 합니다. 먼저 새 매장을 소개하겠습니다. 빨래방에서의 가장 중요한 것은 입지 선정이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 매장이 거의 한 달 동안 몇 군데를 비교하면서 선택한 매장인데요. 점주분과 충분히 의견을 많이 나누고 주고받아서 결정을 했습니다. 점주분도 마음에 들어 하시고 저도 아주 마음에 드는 매장입니다. 아직 아무것도 없는 텅 빈 공간이지만 주차 여건이 너무나 좋습니다. 바닥, 전기, 설비, 가스, 보일러, 덕트, 페인트, 간판까지 전부 새로 해야 합니다. 그럼 이 중에서 제일 먼저 해야 할 일이 뭘까요? 네, 계약한 공간을 먼저 구분 지어야 합니다. 부동산에서 선을 그어 놨는데요. 그래서 제일 먼저 칸막이 공사를 해야 합니다. 칸막이를 하자니 기존에 설치되어 있는 에어컨이 천정 경계선에 딱 걸립니다. 에어컨을 먼저 이전을 하고 칸막이 공사를 해야겠습니다. 그런데 전기가 없습니다. 그래서 제일 먼저 전기를 끌어와야 되는데요. 전기 사장님이 제일 먼저 출동을 하셨습니다. 건물 메인 분전함에서 우리 매장까지 일단 분전함을 임시로 설치를 했습니다. 다음날 에어컨 이전 공사를 합니다. 건물주에게 에어컨 하나를 사용해도 좋다는 허락을 받았습니다. 요즘같이 더운 날 에어컨 신규로 설치하려면 꽤 비싸게 주고 설치를 해야 하지만 이전 설치로 많이 절약을 할 수 있었습니다. 2층 실외기실에 가서 실외기 확인하고 가스를 먼저 실외기 쪽으로 모은 다음에 이전 설치를 완료했습니다. 다음날 칸막이 공사를 하는데요. 천정에 에어컨이 이전되었지만 여전히 천정에는 장애물이 너무 많습니다. 칸막이 공사는 방음에 신경을 많이 써야 하는데요. 아직은 빈 공간이지만 나중에 임차인이 옆 매장에 들어오면 빨래방에서의 소음이 문제가 되면 방음 공사를 다시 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두 번 공사하지 않게 아주 꼼꼼하게 잘 챙겼습니다. 다음으로는 설비 공사입니다. 설비는 3일 정도 예정되어 있는데요. 이곳은 대부분의 다른 매장에 비해서 할 일이 너무 많습니다. 왜냐하면 매장 구분도 안 되어 있지만 수도도 없고 하수구도 없기 때문입니다. 일단 내일 세탁기기를 가져오기 전에 H빔 작업부터 먼저 합니다. 자, 오늘은 아침 일찍 기계를 가지러 왔습니다. 이 빨래방은 꽤 오래 운영됐던 매장입니다. 오늘 아침까지 거의 9년 정도 된 빨래방인데요. 세탁기는 얼라이언스 제품과 덱스터 제품이고요. 건조기는 덱스터 제품으로 상태가 나쁘지가 않습니다. 중고지만 관리가 잘 되어 있었습니다. 기계 철거부터 운반, 설치까지 전부 직접 진행을 시작을 합니다. 세탁기와 건조기 무게가 기본 200에서 300kg 이상입니다. 운반이 쉽지 않습니다. 떨어뜨리기라도 하면 큰일입니다. 하지만 늘 저와 함께 하시는 전문가분들이라 직접 해체하고 밖으로 꺼내 놓습니다. 트럭에 지게차로 하나하나 조심조심 실었습니다. 새 제품은 포장이 잘 되어 있어서 운송에도 별 무리가 없지만 중고 제품이라 말 그대로 조심해서 싣고 잘 고정시켜야 합니다. 모든 장비를 싣고 출발시켜 놓고 다시 달려가서 기계를 받아야 하기에 밥 먹을 시간조차 없습니다. 거의 2시간을 달려서 왔습니다. 일단 기계를 모두 받아서 새 매장에 넣음으로써 힘든 고비는 1차적으로 넘겼습니다. 다행히 매장이 넓어 다 넣어놓고도 작업 공간이 있어서 다행입니다. 아니면 세탁기는 빔 위에 바로 올려놓아야 하거든요.
다음날 일단 빔 작업을 먼저 마무리합니다. 세탁기를 올려주고요. 건조기는 위치와 수평을 잘 잡아서 바로 고정을 합니다. 세탁기 설치는 아주 중요한데요. 잘못 설치를 하면 세탁기가 많이 흔들리거나 진동이 심해서 빨래를 하는 고객분도 불편하고 옆집에서 놀라 달려오기도 합니다. 그 전에 먼저 세탁기의 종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소프트 마운트 방식과 하드 마운트 방식 두 가지가 있습니다. 대부분의 빨래방에서는 하드 마운트 방식의 세탁기를 이용합니다. 그 이유는 매장 환경과 가격 그리고 유지관리에 있습니다. 그래서 빔 작업은 아주 중요한데요. 대부분은 H빔을 바닥에 놓고 고정을 합니다. 그 다음 세탁기를 올리고 수평을 맞춥니다. 이럴 경우에는 시간이 지나면 세탁기에 미세한 진동이 축적되어서 수평이 조금씩 어긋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비용도 시간도 적게 들지만 세탁기를 돌릴 때마다 진동으로 불안하고 옆집에서 민원 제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아예 H빔으로 수평을 먼저 맞춥니다. 그러면 세탁기를 아무렇게나 놔도 수평이 맞습니다. 그리고 그 빔 속에 다시 몰탈 작업을 합니다. 그러면 그냥 몰탈 작업보다도 훨씬 더 단단해서 200에서 300kg 이상의 세탁기도 단단하게 잡아줍니다. 저희는 이렇게 수평을 잘 잡는 구조이기 때문에 10년 이상을 사용해도 기계 진동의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가끔 다른 빨래방의 세탁기를 보러 갈 때가 있습니다. 세탁기 뒷면에 보면 거의 정글 같은 느낌이 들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수도와 하수도가 혼재되어 있는데 거기다 전기선까지 아주 정신이 없습니다. 이럴 경우 점검이나 AS를 할 때는 누구든지 정말 들어가기가 싫습니다. 그러나 저희는 하수배관은 구배를 잘 맞춰 단단하게 고정을 시켰기 때문에 그 위에 사람이 올랐어도 아무 문제가 없을 정도로 고정을 했고요. 전기선과 수도 배관은 거의 칼같이 각을 잡아놔서 깔끔하게 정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 또 수도 배관이 세탁기 연결 사이즈와 맞지 않으면 펌프에서 아무리 수압을 올리더라도 세탁기에 물이 차는 시간에 오래 걸릴 수밖에 없습니다. 저희는 에이콘 배관으로 세탁기에 맞는 사이즈와 펌프를 사용하기에 온수와 찬물도 아주 시원하게 금방 채워줍니다. 하수구가 있다면 바로 연결만 하면 마무리가 되겠지만 아쉽게도 여기는 하수구가 없습니다. 하수구 공사를 해야 되는데요. 바로 옆에 우수관이 저희를 유혹합니다. 만약 우수관에 연결하면 작업시간과 경비를 많이 아낄 수 있겠지만 나중에 시청 단속에 걸릴 경우 과태료도 내야 하고 다시 하수관을 찾아서 연결하는 이중경비가 들 것입니다. 저희는 원칙대로 건물 귀퉁이에 있는 하수구 맨홀까지 거의 20m의 땅을 파기로 결정했습니다. 중간에 데크도 있어서 데크 바닥까지 뜯어서 땅을 파야 하는 어려운 작업입니다. 그보다 문제는 구배를 잘 맞춰야 하는데 테스트를 해보니 물 흐름이 생각보다 좋습니다. 구배를 잘못 맞추면 하수구가 역류하는 등 낭패를 볼 수 있기 때문입니다. 땅 파고 묻는 데만 이틀 걸렸습니다. 바닥 뚫고 옆구리도 뚫고 날씨까지 무더운 힘든 날인데 설비가 마무리가 되니 이제 목공팀이 출동할 차례입니다. 보통 목공팀은 간단하게 작업하면 이틀이면 됩니다.
매장 현황이 창문도 없이 삼면이 막혀 있을 경우에는 목공 작업할 것이 많으며 적어도 3일은 잡아야 합니다. 마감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시간이 더 걸릴 수도 있습니다. 이곳은 괜찮은 루바로 마무리를 해야 하기에 생각보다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 기둥도 많아 마무리할 게 많았거든요. 계획했던 것보다 시간이 많이 걸려서 3일째는 밤 11시까지 했지만 목수분들이 잘 협조해 주셔서 겨우 일을 마무리할 수 있었습니다. 페인트 작업은 자작나무 테이블 4개에 니스 칠부터 하고 대기석 일부에 자작나무로 마감한 부분과 천정에도 칠을 2번 이상 해야 해서 시간이 많이 걸리는 작업입니다. 보통 원목에 보호칠을 하지만 칠 종류가 너무 많아서 웬만한 경험을 하신 분이 아니라면 잘 모르고 칠을 하는 경우가 많더라고요. 이 테이블이 4년 된 테이블입니다. 아주 거칠고 때가 많이 탔습니다. 근데 이 테이블은 5년이 넘었는데도 아주 매끄럽고 깔끔합니다. 경험에 의해서 칠을 제대로 한 경우죠. 1, 2년 만에 알 수가 없습니다. 표가 안 나니까요. 이렇게 자작나무로 마감을 할 경우에는 자작나무 테이블 원목에 보호제를 칠해서 서비스로 드립니다. 페인트까지 하고 나니 이제 바닥입니다. 이전에 데코타일 사장님이랑 바닥 색깔까지 다 맞춰놨고요. 그 다음 주에 바로 시공을 해주시기로 했습니다. 타일은 제품 번호를 미리 잘 확인해 놓지 않으면 시공하러 오는 날 다른 색상을 가지고 올 수 있기 때문에 잘 확인을 해야 작업을 마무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제 가스공사와 덕트공사 그리고 간판공사가 남았습니다. 덕트공사와 가스공사는 현장 상황을 보고 어느 공사를 먼저 하는 게 맞는지 판단을 해야 하는데요. 그래야 덕트나 가스관이 꼬임 없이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간혹 덕트는 설치 비용 때문에 매장 바로 앞에서 뱉어버리는 설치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럴 경우 비용도 저렴하고 설치도 비교적 간단합니다. 이 경우에는 처음에는 모르다가 시간이 지나면서 민원이 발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돈벌이도 좋지만 민원 발생은 엄청 스트레스를 가져다 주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민원이 전혀 생기지 않게 3층 옥상까지 깔끔하게 올렸습니다. 가스공사는 건물 귀퉁이에서부터 매장까지 표시나지 않게 잘 끌어와 줬고요. 규정에 맞게 공사를 하지 않으면 안전공사 검사에서 계속 지적이 나오면서 오픈 날짜를 뒤로 미뤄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곳은 페인트 칠까지 깔끔하게 안전공사 검사까지 완벽하게 잘 처리를 해주셨네요. 간판공사는 이곳 공사 시작할 즈음에 미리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야 지나가는 사람들이 빨래방 공사를 하는지 알 수가 있어 미리 홍보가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가까운 아파트에서도 볼 수 있게 3층 꼭대기에도 간판을 추가로 설치를 했습니다. 간판은 정면과 측면, 돌출, 그리고 3층 꼭대기까지 총 4개를 설치했습니다. 마무리는 유리창 썬팅 작업과 실내 스티커 작업, 그리고 기계 사용 설명서, 유의사항, 매장 안내문 등을 부착함으로써 마무리를 했습니다. 사실 이 모든 작업, 목수, 전기, 바닥, 설비, 가스, 덕트, 간판, CCTV까지 전부 제가 직접 섭외를 했습니다. 자재도 제가 직접 알아보고 구매를 했고요. 어느 하나 대충 할 수가 없습니다. 폐업한 빨래방을 통째로 가져와서 저렴하게 친환경 빨래방으로 탈바꿈시켰습니다. 왜 친환경 빨래방이냐면요, 여기서 사용하는 세제는 친환경 인증을 받은 세제를 사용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해서 새 제품으로 오픈하는 것에 비해 40%는 절약할 수가 있었습니다. 저렴하게 제대로 된 빨래방 창업을 원하신다면 바로 세컨드 잡스로 연락 주십시오. 감사합니다.